아, 구독자분들 다 그 생각했어. 씨. 그냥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 피디한테 몇 년생이고 성씨만 가지고 물어봐요. 그럼 내가 그걸 가지고 여기서 얘기를 해줄게. 나 솔직히 그 생각했어. 야, 띠별 운세를 하는데 한 개 띠에 세 개 년도 하나 네 개 년도가 있어. 그럼 열두 개 띠면은 마흔여덟 개야. 나도 영상 찍고 있는데 떠드는데 힘들어. 마흔여덟 개 띠를 그거 띠별 운세 찍잖아? 마흔여덟 명을 점을 보는 거야 내가. 나 몸도 가날픈데 살 빠진다고.
그런 것 같지 않은데?
<laughs> 어? 그러니까 차라리 진짜 무료 상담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러면은 어, 피디한테 메일이나 문자나 아니면 댓글로 다세요. 그래서 저 몇 년생이고 성씨가 어떻게 돼요? 이름 안 밝혀도 돼. 성, 그리고 이름 석자 다 필요 없고 성씨만 있으면 되고 몇 년생 무슨 띠 그것만 얘기를 하셔. 그러면은 그래서 남자 여자 그것만 하면은 제가 어, 영상으로라도 내가 점을 보고 하는 거를 일러드릴게. 그러면은 어, 내가 한 달에 열 분씩 상담을 해드릴게. 그러니까 선착순으로 해서 아, 피디가 그러면 되겠다. 그 창을 하나 만들어. 커뮤니티에다가. 그래서 거기다 댓글로 다 하세요. 그러면은 내가 열 분 이렇게 해가지고 딱딱딱 해가지고 그분 순서대로 내가 봐드릴게. 대신에 이거는 주작이라는 게 없어. 그러니까 진짜 상담하셔야 되겠고 내가 고민이 있거나 내가 진짜 알고 싶은 게 있으시다 그러면은 내 사주가 어떤지 점 보는 거를 이거를 또 재미삼아 보시는 분들이 있고 돌아가면서 무당들한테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어. 그러지 마시고 어, 그런 분들은 진짜 보셔야 될 분들한테 좀 양보하시고 진짜 보셔야 될 분들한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. 그 댓글 창에다 그냥 그대로 달아. 연락처도 필요 없고 사연도 필요 없어. 그냥 내가 점만 봐드릴게.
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. 온다 온다 신이 온다.